에이치디현대 조선용접 휴머노이드 개발한다. 최근 에이치디현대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. 조선소에 투입될 용접 휴머노이드를 개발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에이치디현대에서 뭘 하겠다는 건가? 이게 왜 중요하지? 라는 질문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조선업 하면 아직도 사람 손이 많이 가고 특히 용접 같은 작업은 위험하기도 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사실상 에이치디현대는 아예 이 판을 바꾸겠다고 나선 겁니다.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을 접목해서 자동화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겠다는 거죠. 왜죠? 에이치디현대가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를 조선소 용접 작업에 직접 투입하겠다고 했습니다. 단순히 로봇 팔 설치가 아니라 사람 형태를 만들어서 생산 효율성과 안전까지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이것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이번 기사 내용과 함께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거고, 에이치디현대의 조선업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찍는 겁니다. 너무 좋은 내용이라서 알려드리려고 찍었습니다. 세계 오 대 조선소 중에 네 곳이 한국이잖아요. 앞으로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. 항상 그 저력을 보여줬거든요, 에이치디현대는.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보고 영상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딱피디였습니다.